승부와는 다릅니다만 한 경기 한 경기 무게감이 결국 쌓여서 한 시즌 농사를 결정짓습니다.
맞습니다. 아, 리그 경기는 항상 변수가 많이 존재하죠. 이번 경기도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오늘 경기를 치르는 바이에른 뮌헨입니다. 자, 사삼삼 포메이션으로 나왔는데 사삼삼도 종류가 있죠. 오늘은 윙 포워드들이 상당히 넓게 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기본적으로는 공격적인 전형이 되겠고요. 어, 윙포워드들이 넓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터치라인 플레이를 통해서 크로스 공격이 주 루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에 출전하는 쾰른입니다. 포메이션 살펴보겠습니다. 포백 수비 위에 두 명의 수비형 미드필더가 있는 사 둘 둘 둘 포메이션이군요.
그렇죠? 아, 사 둘 둘 둘은 보통 예전에 브라질 축구에서 많이 사용했던 전술인데요.
네,
사 사 이 전형에서 공격형 미드필더들에게 조금 더 창의적인 움직임을 더 강조한 전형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바이에른 뮌헨의 킥오프입니다. 스티븐 데이비스, 공 잡는 모드리치, 머리가 좋아요. 끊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저런 예측을 할 수 있는 것은 영리하다는 얘기죠.
슈팅! 어, 잘 막았는데요.
아, 좋은 판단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코르도바, 앙토니 모데스테, 코르도바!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아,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환상적인 발리골이군요.
아, 정말 멋집니다. 저 골을 넣으려고 얼마나 연습을 했겠습니까?
현재 스코어 정리해드립니다. 쾰른이 앞서 나갑니다. 태클 들어갑니다. 빌스타드, 코르도바, 플로리안 카인츠, 공 가로채는 슈크리니아르, 해리 케인, 귄도안 크로스 올립니다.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다시 보시죠. 아, 이 얼리 크로스 정말 정확했군요.
그렇습니다. 거의 뭐 얼리 크로스에서의 득점 정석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 지금은 득점자를 칭찬해줘야겠습니다. 다시 보니까 정말 잘 찼군요.
그렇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밀어넣습니다.
스티븐 데이비스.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콜먼. 아, 패스 좋네요. 길피 시그루드손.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자, 연결되나요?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메르턴스! 김호훈 키퍼 어렵지 않게 막아냅니다. 앙토니 모데스테. 스키리. 모데스테의 터치입니다. 띄워주는 패스가 상대 선수에 걸립니다. 귄도안의 볼터치. 데이비스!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뭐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들어갔어요. 예상대로 흘러갑니다. 오늘 많은 슈팅을 때리고 있는데요. 또 득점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역시 뭐 예상대로 일방적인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아, 계속 두들긴 끝에 또 득점이 됐습니다.
밀란 슈크리니아르, 해리 케인, 스티븐 데이비스. 키퍼가 다시 돌려받는군요. 빌스타드. 자, 바이에른 선수가 여기서 파울을 범하는군요. 자, 지금 상황은 그냥 골킥입니다. 모드리치입니다. 바이에른 뮌헨 작은 차이긴 합니다만 리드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봐야겠죠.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시구르드손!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자, 계속 몰아치더니 결국은 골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아, 역시 뭐 축구는 아, 가랑비에 옷 젖듯이요. 슈팅을 계속 시도해야 결국 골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추가 시간 삼 분이 주어집니다. 찬스죠. 수비의 멋진 블로킹. 바이에른 뮌헨의 코너킥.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키미히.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모드리치! 키퍼 잘 막아냅니다. 앞. 결국은 빠집니다. 이 선수 역할이 포백 수비진 앞에서 버티면서 수비를 돕는 건데 오늘 경기는 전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위치는 원래 체력적으로 좀 왕성한 상황에서 꾸준히 일을 많이 해야 되는데 오늘 전체적으로 몸이 무거웠습니다. 교체해주는 게 맞다고 봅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데이비스, 키미히, 귄도안의 볼터치. 키미히
자, 간결하게 가야죠.
슈팅! 자, 귄도안이죠? 때렸어요. 아, 이걸 놓치네요.
네, 좀 집중력이 필요하네요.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슈아우브 판단 좋았습니다. 드리스 메르턴스 골키퍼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네, 아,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위치 선정이에요.
뱅상 코지엘로, 존 코르도바, 해리 케인의 볼터치. 열렸죠? 슛! 일카이 귄도안이 골을 터뜨립니다. 골키퍼 지금 정신없이 얻어맞고 있는데요. 완전히 멘탈이 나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아, 앞서가는 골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편안해졌죠.
세 골 차인데요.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키미히 골키퍼에게 공을 돌립니다. 티모 호른, 모데스트의 터치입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모드리치가 움직입니다. 치호스, 모데스트의 터치입니다. 찬스죠. 쾰른 보입니다. 슛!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리턴 패스. 루카 모드리치, 요주아 키미히. 아하, 좋지 않은 퍼스트 터치. 하지만 공은 뺏기지 않았습니다. 모드리치. 바이에른 뮌헨 오늘 상대에게 기회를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계속 경기를 리드합니다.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자, 수비 형태 그리고 공격 형태가 갖춰집니다. 코너킥. 루카 모드리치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공 잡는 모드리치. 드리스 메르턴스. 귄도안. 요주아 키미히의 골입니다.
정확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아주 깔끔한 골이군요.
아, 정말 이 슈팅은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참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정말 인정사정 없네요. 종료 직전인데요. 승리의 방점을 찍어버립니다.
시간 끌지 않고 바로 스로인.
네, <laughs> 바로 던져버리네요.
아, 오늘 경기 대량 득점이었어요. 오 대 일 스코어로 경기가 끝납니다. 오히려 경기가 지금 끝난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양 팀이 현격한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오늘은 뭐 이 선수들의 기량, 뭐 감독의 전술.